한번 권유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전에 와인 한번 배워볼 생각 네!
김대리. 카트.
<laughs> 카트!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치고 정년퇴직을 앞둔 제2 인생을 살아갈 정덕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과정 속에 많은 어떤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과 업무를 처리하면서 와인을 가끔 접해봤어요. 나도 이제 체계적인 어떤 와인 공부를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와인을 좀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와인 비전의 1, 2레벨을 이수를 하고 그 과정 속에서 상당히 좀 생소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우리 강사 선생님들이 심도 있는 이론 강의와 각종 시음 와인에 대한 평가 방법을 했을 때 상당히 즐거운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즐거운 표정 한번 해주세요. <laughs>
지속적으로 이 와인을 내가 접하고 가까이 한다면은 내 인생이 좀 더 멋있지 않을까, 여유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딸아이가 프랑스에서 살고 있어서 그 아이들하고 이제 와인에 대한 대화라든가 향후에 여건되면은 와인 여행도 같이 좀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은퇴 후에 내가 와인에 대한 이 분야를 또 다른 취미생활로 열심히 일해 가진다면은 내 이후의 삶이 좀 더 아름다워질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선상에서 내 주변에 있는 지인이라든가 직장 동료 후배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권유할 그런 생각입니다.
한번 권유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전에 와인 한번 배워볼 생각.
김대리.
네!
좋은 데 있어. 오늘 와인 한 잔? 직장 문화가 완전히 이제 거의 다 변했어요.
네.
과거와 다르고. 그래서 요즘은 좀 가정적이고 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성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아마 그 와인 분야가 취미생활로 이게 발전이 된다면은 급속도로 신속하게 우리 사회에 저변에 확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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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퀴즈 하나 내볼게요. 퀴즈.
<laughs> 퀴즈.
네.
네.
와인 공부는?
와인 공부는 와인 비전이다. 네, 박서방, 은영아, 아빠 와인 공부하면서 이거 좋은 거 받았다.
<laughs>
다음에 조만간에 보자. 건강하고.
안녕.
안녕.
<laughs>